야, 여기 그림이다 진짜. 뭐 해초도 막 해서 파릇파릇하고 모래도 있고 돌도 있고 나무도 있고 바다 있고 산 있고 등대 있고. 야, 저기 또 배도 있어. 하, 좋다 좋아. 야, 여기 참 와서 버스 타고 저기 정점이거든. 제가 알기로는 거의 저 부분이 정점 부분에 딱 와서 이렇게 한 바퀴 쫙 돌고 느긋하게 돌고 한 바퀴 돌고 몽돌 해수욕장에서 점심과 맥주 한 잔을 칵 마시고, 야, 시간 보내고 나가면은 그냥 행복하겠습니다. 물 빛깔도 좋다. 좋아 좋아. 야, 여기 귀엽네 해변이. <laughs> 몽돌 해수욕장 말고 여기 와서 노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모래도 좀 있고 여기서 실컷 놀다가 이제 몽돌 해수욕장 가서 씻고 나오는 거죠. <laughs> 아, 좋다 좋아. 와, 야, 저기 가서 발 한번 담그고 갈까? 수건만 있어서도. 발 담그고 옷으로 닦고 갈까요? 아, 좋다 좋아. 아, 저기 가서 발 담그는 거 좀 찍고 갈까? 좋다. 너무 예쁘다 해변이. 야, 요때가 딱 좋을 때인데. 하, 좋다 좋아. 좋습니다. 저기 가서 제가 저기 발 담그는 거 제가 좀 찍고 가겠습니다. 삼각대 설치하면 되니까. 자, 좋죠 좋죠. 지금 이 돌 보여요? 돌. 돌 진짜 예쁘지 않아요? 그죠? 이거 봐, 되게 독특해. 얘가 한 덩어리일까요? 아니면 각각 있는 건가요? 뭐 섬 같죠? 섬. 아, 섬. 성, 성, 성. 여기 봐, 여기 딱 있고. 딱. 여기 성이에요. 본진이고. 여기가 입구야. 여기서 그냥 마당이고. 여기서 용주가 살아. 이제 백성들이랑 같이 여기가 다, 여기 성벽이에요. 하, 좋다, 좋다. 여기서 막 감시하고 있고. 하, 이제 조건 이제 배가 이렇게 탁 쳐들어오면요. 멀리서 이제 망 보다가 <laughs> 망보가 배 오는 거 보고, 아, 여기서 막 소리 질러. 아, 배멍, 배멍. <laughs> 그럼 여기 이제 마을 주민 병사들이 막 여기 막 모여서, 아, 적군이 온다 그러면서 <laughs> 영주가 여기서 막 소리 치는 거예요. 너 왜 왔어? 그러면서. <laughs> 자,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였습니다. 자, <laughs> 재밌죠? 와, 이 돌이 예쁘다. 그죠? 내가 지휘봉도 하나 샀습니다. 이럴 때 있을까 싶어서. 잘했죠? 자, 이거 써볼까? 그러나 야, 여기 무한 도화지 아닙니까? 그죠? 이렇게 딱 쓰고, 이렇게 딱 지우고, 또 한 번 더 쓰고, 이렇게 탁, 또 한 번 더 딱 쓰고, 착, 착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돌이 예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좋죠, 좋죠. 돌이 멋져요, 진짜. 성 같아, 성. 자, 잘 보입니까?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시원할 것 같아요. 자, 자, 자. 우와, 여기 모래 엄청 좋습니다. 와, 대박. 와, 여기 지금 와, 세상이 행복하네. 와, 물이 좀 찹습니다. 근데 좋아요. 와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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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아, 여름에 놀러와서 여기서 놀면 진짜 좋겠습니다. 물이 시원해요. 차가워, 차가워. 와, 아, 여기 소라도 엄청 많아. 소라, 소라. 야, 이거 크기가 괜찮다. 이거 <laughs> 소라, 이거 죽는 사람 오면은 다 죽어가서 삶아 먹을 것 같아요. 아, 좋다. 여기 예쁜 소라도 있습니다. 요거 주워 가야겠어요. 예뻐요. 가까이 가서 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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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보여요, 보여요. 요 소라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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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보여? 자, 보자, 보자. 보이나? 보이나? 보여요, 보여? 요거, 요거. 예쁘죠? 여기다 두고 갖고 와야지. 이따가. 제가 잘 보이나요? 발자국 보여, 발자국. 좋아. 아, 이거 돌 없는 것 같아. 오, 마음이 튀었다, 마음이 튀었어. 돌이 없네. 야, 오늘 피로가 다 싹 풀리는 것 같은데.
아, 좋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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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발 시려, 발 시려. 해변이 진짜 조그마고 엄청 귀여워, 귀여워. <laughs> 아, 귀여워, 귀여워. 그리고 여기 나중에 여기 와서 이제 여기 앉아서 밥 먹고, <laughs> 맥주 먹고. 야, 한산도에 또 오늘 색다른 매력을 발견했습니다. 야, 저도 처음 와봤어요, 여기는. <laughs> 좋죠, 좋죠. 또 오늘 또 하고 싶은 것도 한번 했네요. 해변에 발담그기. 자, 좋죠. 다음에 저기 저 잘 보여요. 한산도 오면은 여기 와서 한번 걸어보세요. 좋아요. 지금은 살짝 발이 시리긴 한데 4월, 5월 여름에 오면 정말 좋겠습니다. 발 담그고 올라왔습니다. 기분이 산뜻하고 좋습니다. 지금 그래서 막 이렇게 맨발로 걸어다녀. <laughs> 지금 모래 묻었어. 막 모래 묻어있죠. <laughs> 발도 출연했습니다. 야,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물기도 마르고 그런 모래가 다 떨어지겠죠. 저기 봐요. 고양이 지금 막 탐험 중입니다. 고양이. 좋다, 좋다. 야, 물고기 발견했나? 여기 고양이 있다, 고양이. 내 거 안녕? 고양이 안녕? 아이고, 줄 게 없네. 거기 봐요. 어휴, 저 뒷발에 저거 얼룩무늬 있다, 야. <laughs> 추진력이야, 추진력. <laughs> 귀엽네. 왜, 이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그거 생각나네. 일본에 그 고양이 섬이라고 있잖아요. 그죠? 고양이 막 엄청 많은 섬. 그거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거 보고 이제 따라한 섬 있다던데 어딘지는 모르겠네요. 아, 여유롭네. 쟤는 저기 가서 뭐 할까요? 저 꼭 나 같은 놈이 있네. <laughs> 아, 좋다, 좋아, 좋아. 여기 이제 오늘 다 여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을 장식할 배멍. 배멍이 기다린다. 배멍, 배멍, 배멍. 아, 좋습니다. 여기 돌아 나가면은 제가 왔던 그 길이 있거든요. 저기 이제 저 안 그래도 딱 요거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, 참, 아유, 또 선장님이 제 마음을 알고 어떻게 또 배가 또 이렇게 딱 와줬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멀리 가지도 않네 또. <laughs> 저기 뭐 볼일보러 잠깐 오셨네. 돌아가나? 그럼 좀 기다리면은. <laughs> 아, 그때까지 기다리진 않고 끝내겠습니다. 여기서 제가 오늘 한산도 몽돌 해수욕장 마무리 짓겠습니다. 자, 다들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. 내꺼 안녕. 아이 귀여워라. 어디 가니? 응? 너 어떻게 순하니? 도망가지도 않고. 아, 연출을 아는구나. 응, 간다 간다. 잘가. 행복하게 살아.